올해 한국 시장은 매우 중요한 경제 권력의 세대 교체의 갈림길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치권의 행보에서도 엿볼 수가 있는 부분이었는데 여야의 극명하게 갈리는 스탠스의 중심에 사모펀드랑 재벌의 대립이 존재하고 있었다. 가장 최근에 투자자들의 치를 떨게 했던 민주당의 금투세 꼼수를 지켜보면서 겉으로 내세운 명분과 완전히 다른 사모펀드의 세금을 줄이고자 한다라는 진짜 의도가 있었다는 거죠. 간단하게 보면은 사모펀드에서 주식형을 제외한 나머지가 대부분인데 금투세를 실행하면 주식형 사모펀드 외에 모든 사모펀드의 세금이 급감을 하게 됩니다. 49.5%에서 27.5%로 줄어드는 그 변화가 의도한 것이든 아니든 결과적으로 사모펀드의 성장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모멘텀이 될 뻔한 겁니다. 가장 짜증이 나는 부분은 바로 겉과 속이 달랐다라는 건데, 겉으로는 수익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라면서 양도소득세로서 부자 세금의 모양을 하고 있었지만 노림수는 사모펀드에 대한 세금 감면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참고로 사모펀드는 49인 이하라는 소수 정예로 큰 규모의 자본을 형성하여 투자를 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진짜 부자가 아니면 참여 자체가 불가능하고, 애초부터 그들만의 리그라고 불리는 것이 사모펀드이기 때문에 결국 금투세는 부자 증세가 아니라 완전히 정반대인 부자 감세라는 데서 한번 놀라고, 서민을 대변하는 기조의 민주당이 겉과 속이 달랐다라는 부자 감세를 하려고 했다라는 부분에서 두 번 놀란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만 공직자들의 사모펀드 가입 내역은 반드시 투명화가 되어야 한다. 금투세는 민주당에서는 밀고 국힘당에서는 반대하는 세금이었습니다. 고로 사모펀드의 우호적인 세력은 민주당으로 보여졌고, 반대로 민주당이 금투세를 포기하면서 국힘당도 상법 개정을 해야 된다는 절치부심을 보여준 바가 있는데, 상법 개정의 대상은 다름 아닌 대기업 재벌입니다. 그러니까 정경유착의 구도로 짐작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건데, 민주당은 사모펀드의 우호적인 스탠스를, 국힘당은 대기업 재벌의 우호적인 스탠스가 아닌가 라고 단지 추측이긴 하지만 관심 있게 모니터링을 한 투자자라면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앞으로 민주당의 재벌개혁 카드에 대해서 국힘당이 입장을 보여줘야 됩니다. 재벌개혁을 반대한다면 추측은 사실일 가능성이 크겠죠. 모든 투자자들이 팝콘을 들고 유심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정치에 대해서는 완전히 무채색이고요. 다만 유일한 기준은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해소되는 정책의 입법과 개정을 지지할 뿐인 겁니다. 한국 시장에서 특권이나 편법이 판쳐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벌에서 사모펀드로 힘의 균형이 이제 바뀌고 있는 시점에서 재벌과 사모펀드가 사이좋게 상생하면서 개인 투자자의 등을 쳐먹는 것은 최고로 경계를 하고 있으며, 그런 의미에서 금투세 폐지는 개인 투자자들의 의미 있는 성과가 아닐 수가 없다.
사모펀드랑 재벌은 서로 경쟁하고 또 견제하여 시장이 건강해지는 방향으로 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재벌의 낡은 관행은 점점 지워져 나가고 사모펀드가 앞으로 건강하게 성장을 한다면 한국 시장의 미래는 밝겠죠. 그러니까 금투세 같은 꼼수는 앞으로 시도조차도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사모펀드의 힘이 확대되고 있는 것은 팩트입니다. 기존의 인수합병과 매각에 이은 exit에만 머물렀다면은 현재는 적극적으로 기업 경영의 영역까지 발을 넓히고 있으며 규모도 중기업을 넘어서 고려아연이라는 대기업의 주인이 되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현재 사모펀드들입니다. 사모펀드의 이런 위상의 변화에 대해서 매우 흥미로운 기사가 보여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재벌의 자리를 꿰차려는 사모펀드. 인베스트 조선빨 기사고요. 고려아연의 사례를 상징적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에 대한 사모펀드의 M&A의 성공과 실패 여부를 떠나서 한국 자본시장의 이정표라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 사례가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상징적인지를 한번 보면은 지난 60년 동안 한국 경제의 대장이었던 재벌과 20년이라는 상대적으로 짧은 역사를 가진 사모펀드 간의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고 전세는 뒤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원래는 재벌이 더 셌다라는 거죠. 상징성의 의미는 결국 세대 교체를 의미하는 것이고 고로 고려아연 사례는 사모펀드가 대기업을 정복시킨 최초의 에피소드로서 의미를 갖게 될 것이다. 사모펀드와 재벌의 관계가 이렇게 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던 것이 재벌과 사모펀드는 원래 공생관계였습니다. 재벌의 입장에서 처리하기 까다로운 일을 사모펀드가 맡아서 처리를 해주는 관계였고, 예를 들면은 대기업이 구조조정을 하는 과정에서 비전략 자산을 처리해주는 역할을 사모펀드가 담당했었고요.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파킹딜을 도와주는 역할도 사모펀드의 몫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공생관계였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변화가 생긴 가장 큰 원인은 시간이 흐르면서 재벌과 사모펀드 간의 수준 차이가 생겨났다는 건데, 그 원인은 바로 재벌들의 세대 교체입니다. 재벌 3세와 4세들로 손바뀜이 되는 과정에서 재벌이라는 거대 조직은 쪼개지기 시작했고, 쪼개지면서 재벌 내의 상위 그룹과 나머지 그룹의 양극화가 심해졌다는 거죠. 상위 재벌에 비해서 나머지 중하위 재벌의 수준이 떨어지게 되면서 사모펀드가 경영권을 노릴 수 있는 틈이 생겨난 것이고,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재벌들이 만만해졌다는 거죠. 상위권에 랭크된 사모펀드만 놓고 따져본다면 사모펀드 대표들이 재벌 오너들보다도 연배가 앞서는 경우가 또 생겨나게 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MBK 파트너스의 김병주 회장이 1963년생이고 최윤범 고려아연 회장이 1975년생이다 보니까 창업자 시절에는 연륜도 내공도 확실히 재벌들이 갑의 위치였으나 세대가 넘어가면서 일에 대한 지식의 깊이 측면에서 또 내공 측면에서 이제 갭이 벌어진 것도 원인이 될 수 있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재벌들이 사모펀드에게 여전히 갑질하는 태도에서 본격적으로 사모펀드의 불만이 겉으로 표출이 된 부분이 있다라고 합니다.
상위 사모펀드에는 전문성을 갖춘 파트너들이 즐비할 뿐 아니라 굴리는 자금 또한 연기금을 넘어서 해외 투자 자금도 활발하게 유치를 하고 있으며 글로벌 스케일에서는 오히려 중하위 재벌 기업보다는 월등한 기량을 갖추게 되었고 격차는 나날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갑을 관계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고요. 기사에서는 진절머리가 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모펀드를 재벌에게 도움을 주는 파트너로 대해줘도 기량 차이가 극복하기 힘들 정도로 벌어지고 있는데 재벌의 특성상 메타인지가 워낙 떨어지다 보니까 분위기 파악을 끝끝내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재벌 특유의 갑질도 모자라서 완전히 쓸모가 없어진 계열사들을 사모펀드에 그냥 떠넘기려는 그런 쓰레기통 취급하는 태도가 지속되다 보니까 이런 불만들이 오히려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갑을 관계를 초월한 행동주의를 더욱 과감하게 밀어붙일 수 있었던 배경이었던 것이고, 결국 재벌들의 비상식적인 갑질과 메타인지 능력이 화살이 돼서 돌아왔다라는 거죠. 재벌들은 서서히 사면 초과가 되어 버렸는데, 그러니까 사모펀드만 등을 돌린 게 아니라 다른 주체들도 등을 돌린 건데, 일단 현재 여론도 재벌에 우호적이지 않죠. 한국 시장에서 오너 리스크로 불리는 수많은 상식 밖의 결정들로 투자자들을 착취하면서 정말 점수를 많이 잃었죠. 여론이 지지해주기를 바라는 게 바로 메타인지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결국 사모펀드가 재벌들에게 도전을 할 개연성을 재벌들 스스로가 제공을 했고, 구체적으로는 소수의 지분으로 대기업 전체를 지배하려는 재벌들의 알량한 꼼수가 오히려 사모펀드들에게 먹잇감으로 제공이 된 거죠. 그 소수의 지분을 사모펀드가 취하게 되면은 그룹 전체를 지배할 수 있겠다라는 그 발상이 전환이 된 것이고 그 희망이 보였다라는 겁니다. 옆에서 유심히 지켜보다가 가족 간의 경영권 분쟁이라든지 대국민 공분이 일어난다라든지 그런 식으로 그 갈등이 생겨버리면 그 갈등의 틈바구니를 비집고 사모펀드가 기업 사냥을 들어가는 겁니다. 그 대상에서 대기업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죠. 고려아연의 경우도 내분을 틈타서 진입을 한 사례입니다. 과거에 한진이, 대한항공의 한진이 자식들 간의 경영권 분쟁이 일어났을 때 상대적으로 불리했던 조현아가 KCGI 사모펀드, 강성부 펀드죠. 강성부 펀드와 연합을 하는 사례가 있고, SK도 마찬가지입니다. SK 스퀘어만 차지하면은 SK 하이닉스까지 소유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대단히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피할 수가 없는 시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소버린 사모펀드에서 SK 스퀘어를 두고 경영권 싸움을 했었고요. 지금도 SK는 지배구조상 사모펀드의 경영권 탈취 레이더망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태원 회장의 무분별한 물적 분할과 옥상어 구조로 그룹을 지배하는 꼼수는 개인 투자자들의 피눈물을 나게 만든 결정이었고요. 그런 재벌 오너의 파렴치한 결정이 결국 사모펀드가 경영권 탈취를 시도하게 될 기회를 만들어준 겁니다. 결국 이 상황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EJ라는 말이 떠오르는데, 이제 오랑캐가 오랑캐를 노린다라는 표현과 같이 사모펀드가 파렴치한 재벌들의 맹점을 노린다라고 해서 사모펀드가 절대로 로빈후드는 아니라는 거죠. 사모펀드가 취한 성과를 개인 투자자들에게 나눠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사모펀드가 취하는 이익들이 어디로 가는지 유심히 지켜봐야 된다는 겁니다. 사모펀드의 힘의 원천을 보면은 바로 해외 자금이라는 것이고, 해외 자금을 굴릴 수 있는 그 힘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M&A에도 참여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해외 자금 중에 중국계 자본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사모펀드가 한국의 대기업이나 기관산업을 인수를 해버리면은 재벌들이 물러났다고 반길 상황인가, 이건 고민을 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사모펀드는 기업 사냥꾼이라 불린 존재들이고, 이들의 인수합병 후를 생각을 해보면은 기업을 인수한 뒤에 피도 눈물도 없이 인력 구조조정을 단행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 인력 구조조정을 하는 그 대상은 바로 직원들이고 그 직원들은 다 국민들이죠. 여기서 핵심은 사모펀드의 궁극적인 목적은 건강한 기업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exit를 통해서 투자금 회수, 즉 본인들의 사모펀드의 수익의 극대화라는 겁니다. 과거 사례를 봐도 사모펀드가 제대로 경영을 해서 좋은 회사를 만든 경우보다는 한 번 사모펀드를 거쳐가면은 그 회사는 껍데기만 남게 되는 것이고, 경영권 분쟁 때만 지분을 서로 늘려야 되니까 주가가 오르겠지만, 이때는 개인 투자 입장에서는 좋은 상황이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기업의 사업력이 개선되는지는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다. 참고로 사모펀드의 타겟이 된 고려아연의 주가를 보면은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사모펀드의 타겟이 될 만한 회사가 어디인지, 그러니까 경영권 분쟁 가능성을 따져보는 것도 투자 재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과거에 SM 인수전에서도 사모펀드가 개입을 해서 경영권 분쟁을 한 덕분에 SM 주가가 단기적으로 크게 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사모펀드의 타깃이 될 만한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 일단 지주사로서 그룹 전체를 지배하는데 사모펀드 입장에서 경영권 싸움을 할 만하다라고 느낄 만한 회사들은 타깃이 될 수가 있겠죠. 승계 과정에서 가족들이나 동업자들끼리 지분을 놓고 싸운다면은 불리한 입장에 있는 형제나 주체가 사모펀드를 연루시킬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고려아연이 딱 그런 경우입니다. 불리한 입장이었던 영풍에서 사모펀드를 개입시켰고, 고로 주인들끼리 싸우다가 기업 사냥꾼을 끌어들이면 경영권 다툼이 공론화가 되고 또 주가가 상승하는 로직이 있더라. 재벌이 지배하는 한국은 이제 역사 속으로 서서히 저물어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Case by case겠지만 대부분의 재벌 후손들이 제대로 된 경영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없고, 과거 창업자에게 우호적이었던 한국 산업의 초기 밑그림을 그렸던 고위 공무원들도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한 상속세와 증여세가 재벌들의 발목을 잡는 부분에서 주주 친화적인 결정을 하기는 더욱더 힘들어지고 있고요. 결국에 현재 재벌들이 차지하고 있는 왕좌를 상위권 사모펀드들이 차지할 개연성이 높아지고 있다. 시장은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며 기사는 끝맺음을 합니다.
오늘은 재벌 자리를 노리고 있는 사모펀드에 대한 매우 유의미한 기사를 소개드렸고요. 앞으로도 계속 사모펀드와 재벌 간의 전쟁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하려고 합니다. 깊이 있는 해안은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